삼성전자가 반도체 시장에서 완전히 끝났다는 말이 공공연하게 나왔어요. 대만 회사 TSMC한테 십 년 동안 밀렸고 애플은 쳐다보지도 않았으며 엔비디아와 퀄컴, 에이엠디 모두 대만만 바라봤습니다. 그동안 삼성은 수십조 원을 쏟아부으며 공장을 짓고 기술을 개발했지만 결과는 참담했죠. 매년 적자가 반복됐고 투자자들은 파운드리 사업을 접으라고 외쳤습니다. 임직원들 사이에서도 사기는 바닥을 쳤어요. 근데 지금 완전히 판이 뒤집히고 있습니다. 애플이 삼성에 전화를 걸고 엔비디아 부사장이 직접 공장을 찾고 테슬라가 계약서를 들고 나타났거든요. 그럼 지금부터 이 충격적인 반전의 이야기를 하나씩 풀어보겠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영상 시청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삼성 기술이 갑자기 놀라워진 건 아닙니다. 대만 회사가 치명적인 실수를 저질렀어요. 너무 잘 나가다 보니 교만해진 겁니다. 어차피 우리밖에 없잖아. 이런 태도로 나왔던 거죠. 가격을 대폭 올려도 고객들이 선택지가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들어서 미국과 일본에 새 공장을 짓기 시작했는데 건설비가 예상보다 훨씬 많이 들어갔어요. 그 비용을 누가 내야 하냐고요? 결국 고객사들이 부담하게 됐습니다. 최첨단 공정 웨이퍼 한 장당 가격이 이만 달러를 훌쩍 넘어서면서 고객사들의 원가 부담이 급격히 커졌죠. 애플 입장에서 생각해보세요. 아이폰 한 대 만드는 데 들어가는 칩값이 갑자기 사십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그럼 제품 가격을 올려야 하는데 소비자들이 외면할 수밖에 없죠. 엔비디아는 상황이 더 심각했어요. 인공지능 칩 수요가 폭발하는데 원가가 사십 퍼센트 오르니까 수익성이 확 떨어진 겁니다. 처음엔 다들 참았어요. 어쩔 수 없지 뭐, 대안이 없잖아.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대만 회사는 여기서 더 큰 실수를 합니다. 태도가 완전히 오만해진 거예요. 가격 협상하러 온 고객사 임원들한테 코웃음을 쳤다고 합니다. 싫으면 다른 데 가보시죠? 있으면요? 이런 식으로 나왔다는 거죠. 바로 그 순간 삼성이 조용히 움직였습니다. 애플한테, 엔비디아한테, 퀄컴한테 연락을 돌렸어요. 저희가 해드릴 수 있습니다. 가격은 대만보다 삼십 퍼센트 쌉니다. 처음엔 반응이 시큰둥했죠. 삼성 수율도 안 나오는 회사가 뭘 이랬거든요. 과거에 삼성이 실수했던 기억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가격 차이가 너무 컸어요. 삼성은 웨이퍼 한 장당 천만 원을 제시했는데 대만은 천사백만 원을 부르고 있었습니다. 장당 사백만 원 차이였죠. 계산기를 두드려 보세요.
애플이 일 년에 쓰는 칩이 수억 개거든요. 그럼 일 년에 절약할 수 있는 금액이 조 단위로 올라갑니다. 엔비디아도 마찬가지였어요. 인공지능 붐이 일어나면서 칩 수요가 폭발했는데 칩값이 사십 퍼센트 오르니까 이익이 줄어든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삼성이 삼십 퍼센트 싸게 해준다고 하니 귀가 솔깃할 수밖에 없었죠. 그래도 의심은 있었습니다. 수율은 괜찮아? 품질은? 이런 걱정들이었어요. 삼성은 증명을 해보였습니다. 엑시노스라는 칩을 만들었거든요. 세계 최초로 이 나노 공정을 적용한 칩이었고 대량 생산에도 성공했습니다. 더 중요한 건 수율이 초기 우려를 뒤엎고 상업적으로 충분히 쓸만한 육십 퍼센트를 넘어서 빠르게 안정화되고 있다는 점이었어요. 대만이 팔십오 퍼센트니까 아직 차이는 있지만 고객사들이 계산을 다시 하기 시작했습니다. 수율이 조금 낮아도 가격이 삼십 퍼센트 싸면 오히려 이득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바뀐 거죠. 게다가 리스크 분산도 필요했어요. 지금까지 대만 한 곳에만 의존했는데 그게 위험하다는 걸 깨달은 겁니다. 만약 대만에 문제가 생기면 전 세계 전자제품 생산이 마비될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결정을 내렸습니다. 일단 테스트부터 해보자. 전체 물량의 십 퍼센트만 삼성한테 맡겨보자. 이게 시작이었어요. 십 퍼센트가 뭐가 대수냐고요? 곰곰이 생각해보세요. 애플 물량의 십 퍼센트면 삼성 입장에서는 엄청난 숫자입니다. 공장 가동률이 확 올라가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게 핵심이에요. 일단 물량이 들어오기 시작하면 수율은 자동으로 올라갑니다. 많이 만들수록 노하우가 쌓이니까요. 그럼 더 많은 물량을 받을 수 있게 되고, 그럼 또 수율이 올라가는 선순환이 시작되는 겁니다. 바로 지금 그 선순환이 돌아가고 있어요. 대만의 오만함이 문을 열어줬고 삼성은 그 틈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파운드리 사업이 뭔지 아십니까? 쉽게 말하면 공장 사업이에요. 공장을 돌리는 만큼 돈을 버는 구조거든요. 가동률이 핵심입니다. 삼성 파운드리가 왜 적자였을까요? 간단해요. 공장은 지어놨는데 주문이 안 들어왔던 겁니다. 가동률이 오십 퍼센트밖에 안 됐거든요. 이게 얼마나 비효율적인지 아세요? 공장을 지으면 고정비가 엄청나게 들어갑니다. 건물값, 장비값, 인건비, 이건 공장을 돌리든 안 돌리든 나가는 돈이에요. 그런데 주문이 없으니까 공장을 반만 돌렸죠? 고정비는 그대로 나가는데 매출은 반밖에 안 나오니까 적자가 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공장 하나 짓는데 십조 원 들었다고 칩시다. 이 공장을 백 퍼센트 돌리면 일 년에 이십조 원 매출이 나와요. 그럼 흑자죠. 그런데 오십 퍼센트만 돌리면 어떻게 될까요? 매출은 십조 원밖에 안 나오는데 고정비는 그대로 나갑니다. 당연히 적자입니다. 바로 이게 삼성 파운드리의 문제였어요. 공장은 있는데 주문이 없었던 겁니다. 그런데 지금은 완전히 달라졌어요. 애플이 들어왔죠? 십 퍼센트 물량이라도 들어오면 공장 가동률이 확 올라갑니다.
엔비디아도 테스트 물량을 맡기기 시작했고 퀄컴도 관심을 보이고 있어요. 여기에 더 큰 게 있습니다. 테슬라예요. 테슬라가 삼성한테 인공지능 칩을 맡기기로 했다는 소식이 들렸거든요. 규모가 얼마냐고요? 이십조 원 규모라고 합니다. 이십조 원이면 엄청난 숫자죠. 삼성 파운드리 일 년 매출의 절반이 넘는 금액이에요. 더 중요한 건 상징성입니다. 테슬라가 삼성을 선택했다는 것 자체가 큰 의미를 갖거든요. 테슬라 씨이오는 까다롭기로 유명합니다. 품질에 조금이라도 문제 있으면 절대 안 쓰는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이 삼성을 선택했다는 건 삼성 기술력을 인정했다는 뜻입니다. 이게 다른 회사들한테 신호를 보내는 거죠. 아, 삼성이 이제 믿을만하구나. 실제로 자동차 회사들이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자율주행 칩 시장이 지금 폭발하고 있거든요. 모든 자동차 회사가 자율주행 칩이 필요합니다. 지금까지는 대만 회사만 믿었는데 테슬라가 삼성 쓴다니까 다들 고개를 돌리기 시작한 거예요. 우리도 삼성 한번 써볼까? 여기에 더 재밌는 게 있어요. 닌텐도입니다. 닌텐도가 내년에 새 게임기를 내놓거든요. 스위치 투라는 제품이에요. 전 세계 게이머들이 기다리는 제품입니다. 이 게임기에 들어가는 칩을 삼성이 만들어요. 팔 나노 공정으로 만드는데 물량이 어마어마합니다. 게임기가 얼마나 팔릴까요? 수천만 대가 팔릴 겁니다. 수천만 대에 들어가는 칩을 전부 삼성이 만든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큰 물량인지 아세요? 더 중요한 건 이거예요. 팔 나노는 성숙 공정이라고 부릅니다. 최첨단은 아니지만 안정적이고 수율이 높은 공정이거든요. 삼성 입장에서는 이게 꿀이에요. 왜냐고요? 최첨단 공정은 수율 맞추기 어렵고 리스크가 크거든요. 그런데 성숙 공정은 안정적으로 돌릴 수 있습니다. 게다가 물량이 엄청나니까 공장 가동률이 확 올라가요. 가동률이 올라가면 고정비가 분산되고 그럼 이익률이 올라가는 겁니다. 계산을 해볼까요? 지금까지 삼성 파운드리 가동률이 오십 퍼센트였다고 칩시다. 그런데 애플 물량이 들어오고 테슬라 물량이 들어오고 닌텐도 물량이 들어오면 어떻게 될까요? 가동률이 칠십 퍼센트까지 올라갈 수 있어요. 칠십 퍼센트만 돼도 손익분기점을 넘습니다. 흑자로 돌아서는 거죠. 더 올라가서 팔십 퍼센트가 되면 이익이 폭발해요. 고정비는 똑같은데 매출만 늘어나니까 이익률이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가는 겁니다. 바로 이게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이에요. 낙수 효과라고 부를 수 있겠네요. 대만이 가격 올려서 물이 넘치니까 그 물이 삼성으로 흘러 들어오는 겁니다. 증권사들도 이걸 눈치챘어요. 케이비증권이 삼성전자 목표가를 십육만 원으로 올렸습니다. 왜 올렸냐고요? 파운드리 가동률이 올라가면서 실적이 개선될 거라고 봤기 때문이에요. 내년이면 파운드리 사업부가 흑자로 돌아설 가능성이 큽니다. 십 년 만에 흑자예요. 십 년 동안 적자만 내던 사업이 드디어 돈을 벌기 시작하는 겁니다.
여러분, 삼성이 갤럭시 스마트폰에 어느 회사 칩을 쓰는지 아십니까? 퀄컴이라는 미국 회사 칩을 씁니다. 자기네 칩이 있는데도 남의 칩을 쓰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간단합니다. 퀄컴 칩이 더 좋았기 때문이에요. 삼성도 엑시노스라는 자체 칩을 만들긴 했는데 성능이 퀄컴보다 떨어졌거든요. 특히 발열 문제가 심각했습니다. 게임을 하다 보면 폰이 뜨거워져서 성능이 뚝 떨어졌던 거예요. 소비자들이 난리를 쳤죠. 엑시노스 쓴 폰은 안 사겠다. 그래서 삼성은 어쩔 수 없이 퀄컴 칩을 썼어요. 갤럭시 S 시리즈 같은 플래그십 모델에는 전부 퀄컴 칩이 들어갔습니다. 문제는 돈이었어요. 퀄컴한테 얼마를 주는지 아세요? 일 년에 칠조 원을 줍니다. 계산을 해보세요. 갤럭시 폰이 일 년에 몇 대나 팔릴까요? 이억 대 넘게 팔려요. 그 폰마다 퀄컴 칩이 들어가니까 퀄컴한테 칠조 원을 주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아까운 돈인지 아세요? 삼성전자 일 년 영업이익이 육십조 원 정도 되는데 그중 칠조 원을 퀄컴한테 주는 거예요. 십 퍼센트 넘게 남의 회사한테 주는 겁니다. 더 황당한 건 이거예요. 삼성은 자기네 칩 만들 기술도 세계 최고 수준이에요. 그런데도 남의 칩을 사다 쓰는 겁니다. 왜냐고요? 자기네 칩이 경쟁력이 없었으니까요. 그런데 지금은 완전히 달라졌어요. 지난달에 삼성이 발표를 했습니다. 엑시노 이천육백이라는 새 칩을 만들었다고요. 이게 얼마나 대단한 칩이냐면 세계 최초로 이 나노 공정을 쓴 칩입니다. 더 중요한 건 성능이에요. 인공지능 성능이 이전 세대보다 두 배 넘게 좋아졌거든요. 발열 문제도 해결했습니다. 히트 파이프 블록이라는 새로운 냉각 기술을 넣었어요. 그럼 이제 어떻게 될까요? 삼성이 자체 칩을 쓸 수 있게 됐습니다. 퀄컴 칩 안 사도 되는 거예요. 내년에 나올 갤럭시 에스 이십육 시리즈를 보세요. 이 폰에 엑시노스가 들어갈 가능성이 큽니다. 전부는 아니더라도 일부 모델에는 확실히 들어갈 거예요. 계산을 다시 해볼까요? 만약 갤럭시 폰의 절반에 엑시노스를 넣는다면 퀄컴한테 주는 돈이 칠조 원에서 삼조 오천억 원으로 줄어듭니다. 사조 원을 아끼는 거예요. 사조 원이면 어마어마한 돈입니다. 이게 고스란히 삼성 이익으로 들어와요. 게다가 자체 칩을 쓰면 파운드리 공장 가동률도 올라가죠. 일석이조입니다. 더 재밌는 게 있어요. 삼성이 이제 남의 회사한테도 칩을 팔 수 있게 됐습니다. 엑시노스가 경쟁력이 생겼으니까 다른 스마트폰 회사들한테도 팔 수 있는 거예요. 중국 스마트폰 회사들이 관심을 보이고 있어요. 샤오미, 오포, 비보 같은 회사들이요. 이 회사들도 지금까지는 퀄컴이나 미디어텍 칩을 썼는데 삼성 엑시노스가 경쟁력 있으면 살 수도 있다는 겁니다.
중국 스마트폰 시장이 얼마나 큰지 아세요? 일 년에 칠억 대가 팔립니다. 그중 십 퍼센트만 엑시노스를 써도 칠천만 대예요. 칠천만 대 칩을 팔면 매출이 얼마나 나올까요? 조 단위로 나옵니다. 이게 고스란히 삼성 매출로 잡히는 거예요. 여기서 핵심은 이거예요. 자체 칩 쓰는 게 왜 중요하냐고요? 원가 절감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삼성은 완제품 회사였어요. 폰을 만들어서 파는 회사였죠. 그런데 핵심 부품은 남한테서 사다 썼습니다. 그러니까 이익률이 낮을 수밖에 없었어요. 애플을 보세요. 애플은 자체 칩을 씁니다. A 시리즈 칩이라고 들어보셨죠? 그 칩은 애플이 직접 설계해서 대만 회사한테 만들게 하는 거예요. 애플이 왜 이익률이 높을까요? 핵심 부품을 자기가 만들기 때문입니다. 남한테 돈 줄 필요가 없으니까 이익이 많이 남는 거죠. 삼성도 이제 그렇게 갑니다. 자체 칩을 쓰면서 원가를 확 낮추는 거예요. 퀄컴한테 주던 돈을 자기가 가져가는 겁니다. 더 중요한 건 이거예요. 자체 칩을 쓰면 제품 차별화가 가능합니다. 인공지능 기능을 넣고 싶으면 칩에 바로 넣을 수 있거든요. 남의 칩 쓰면 그게 안 돼요. 내년부터 스마트폰 경쟁은 인공지능 경쟁이 될 겁니다. On-device 인공지능이라고 들어보셨죠? 폰 자체에서 인공지능이 돌아가는 거예요. 이걸 잘하려면 칩이 좋아야 합니다. 삼성은 이제 자체 칩으로 인공지능 기능을 마음대로 넣을 수 있어요. 경쟁사보다 유리한 위치를 차지하게 되는 겁니다. 삼성전자 하면 뭐가 먼저 떠오르세요? 스마트폰, 맞습니다. 하지만 진짜 돈을 버는 건 따로 있어요. 바로 메모리 반도체입니다. 디램, 낸드 플래시 이런 단어 들어보셨죠? 컴퓨터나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메모리 칩을 말해요. 삼성은 이 분야에서 세계 일 등입니다. 얼마나 일 등이냐고요? 디램 시장 점유율이 사십 퍼센트가 넘어요. 낸드는 삼십 퍼센트 넘고요. 압도적인 일 등입니다. 중요한 건 이익률이에요. 메모리 반도체는 가격이 조금만 올라도 이익이 폭발합니다. 레버리지 효과라고 부르는데 이게 진짜 무서워요. 예를 들어볼까요? 디램 가격이 십 퍼센트 오르면 이익은 몇 퍼센트 오를까요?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아닙니다. 오십 퍼센트 넘게 오릅니다. 왜 그럴까요? 고정비 때문이에요. 공장 짓고 장비 사고 사람 뽑는 데 드는 돈은 정해져 있거든요. 그런데 판매 가격만 오르니까 이익이 폭발하는 겁니다. 지금이 바로 그 시점이에요. 메모리 가격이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엔 메모리 가격이 바닥이었어요. 삼성전자가 십 년 만에 적자를 냈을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사 년부터 가격이 오르기 시작했거든요. 왜 오를까요? 수요가 늘어났기 때문입니다. 특히 인공지능 때문이에요. 챗지피티 같은 거 써보셨죠? 저런 인공지능 돌리려면 데이터 센터가 필요합니다. 데이터 센터에는 서버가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요. 서버 하나에 메모리가 얼마나 들어갈까요? 엄청나게 많이 들어갑니다.
그것도 고용량 메모리가 필요해요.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메타 같은 회사들이 지금 데이터 센터를 미친 듯이 짓고 있거든요. 인공지능 서비스 경쟁이 붙었어요. 데이터 센터 짓는다는 건 서버를 산다는 뜻이고 서버 산다는 건 메모리를 산다는 뜻입니다. 수요가 폭발하는 거죠. 공급은 어떨까요? 늘어나고 있긴 한데 수요만큼 빠르게 못 늘어나요. 메모리 공장 짓는데 시간이 걸리거든요. 수요는 많은데 공급은 모자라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가격이 오릅니다. 경제학 기본 원리죠. 실제로 디램 가격이 작년 대비 오십 퍼센트 넘게 올랐어요. 낸드도 삼십 퍼센트 정도 올랐고요. 이 추세가 내년까지 이어질 거라고 전망됩니다. 왜냐고요? 인공지능 붐이 계속되고 있으니까요. 마이크로소프트가 코파일럿이라는 인공지능 서비스를 내놨죠. 구글은 제미나이를 내놨고요. 애플도 내년에 인공지능 기능을 대폭 강화한 아이폰을 낼 거예요. 모두 다 메모리가 필요합니다. 그것도 엄청나게요. 여기서 더 무서운 게 있어요. 에이치비엠이라는 겁니다. 에이치비엠은 고대역폭 메모리라고 부르는데 인공지능 칩용 메모리예요. 엔비디아 인공지능 칩에도 이게 들어가고 구글 인공지능 칩에도 들어갑니다. 이 에이치비엠 시장이 지금 폭발하고 있어요. 작년에는 시장 규모가 오조 원 정도였는데 내년엔 이십조 원으로 커질 거라고 합니다. 네 배나 커지는 거예요. 그럼 누가 이 시장을 먹을까요? 삼성과 에스케이하이닉스입니다. 이 두 회사가 에이치비엠 시장을 거의 독점하고 있거든요. 특히 삼성은 유리한 위치에 있어요. 왜냐고요? 삼성은 메모리도 만들고 칩도 만들고 패키징까지 합니다. 다 할 수 있는 회사는 삼성밖에 없거든요. 에이치비엠은 메모리를 여러 층으로 쌓아 올려야 해요. 이게 엄청 어려운 기술입니다. 메모리 만드는 것도 어렵고 쌓아 올리는 것도 어려워요. 삼성은 둘 다 할 수 있습니다. 메모리 기술도 세계 최고고 패키징 기술도 세계 최고 수준이에요. 그러니까 에이치비엠 시장에서 유리한 겁니다. 최근에 삼성이 에이치비엠포를 개발했어요. 가장 최신 제품입니다. 엔비디아 차세대 인공지능 칩의 예정이에요. 에이치비엠포는 에이치비엠쓰리보다 성능이 육십 퍼센트 좋습니다. 가격도 육십 퍼센트 더 비싸고요. 비싸도 잘 팔려요. 왜냐고요? 성능이 좋으니까 인공지능 회사들이 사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계산을 해볼까요? 에이치비엠 시장이 내년에 이십조 원이 되고 삼성 점유율이 사십 퍼센트라고 칩시다. 그럼 삼성이 팔 수 있는 에이치비엠이 팔조 원이에요. 팔조 원 매출의 이익률이 오십 퍼센트라고 치면 사조 원 이익이 납니다. 에이치비엠 하나로요. 여기에 일반 디램 낸드 매출까지 합치면 어떻게 될까요? 메모리 사업부만 해도 육십조 원 넘는 이익을 낼 수 있어요.
케이비증권이 내년 삼성전자 영업이익은 다시 한번 오십조 원 고지를 탈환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중 육십조 원 이상이 메모리에서 나온다는 거예요. 그런데 진짜 무서운 건 이겁니다. 이 모든 게 동시에 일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들, 파운드리 가동률 상승, 자체 칩 확대, 메모리 가격 상승, 에이치비엠 폭발, 이게 전부 따로따로 일어나는 게 아닙니다. 동시에 일어나고 있어요. 이게 얼마나 무서운 일인지 아세요? 보통은 한 가지만 잘 돼도 주가가 오릅니다. 그런데 지금은 네 가지가 동시에 잘 되고 있는 거예요. 시너지가 나는 겁니다. 파운드리 가동률이 올라가면 어떻게 될까요? 적자가 줄어들어요. 십조 원 적자가 오조 원 적자로 줄어들 수 있습니다. 그럼 전체 이익이 오조 원 늘어나는 거죠. 자체 칩을 쓰면 어떻게 될까요? 퀄컴한테 주던 칠조 원 중 절반인 삼조 오천억 원을 아낄 수 있어요. 이것도 고스란히 이익으로 잡힙니다. 메모리 가격이 오르면 이익이 폭발해요. 가격이 십 퍼센트만 올라도 이익은 이십조 원 넘게 늘어날 수 있습니다. 에이치비엠 시장이 커지면 여기서 사조 원 이상 이익을 낼 수 있고요. 전부 합치면 얼마일까요? 작년에 삼성전자 영업이익이 사십오조 원이었어요. 내년엔 구십칠조 원이 될 거라고 합니다. 두 배 넘게 늘어나는 거예요. 증권사들이 지금 목표가를 계속 올리고 있어요. 케이비증권은 십육만 원을 제시했고 다른 증권사들도 십사만 원에서 십오만 원 사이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메모리 가격은 당분간 강세를 유지할 거예요. 인공지능 붐이 계속되는 한 수요는 줄지 않습니다. 파운드리도 마찬가지예요. 일단 고객사들이 들어오기 시작하면 물량은 점점 늘어나요. 테스트 물량에서 시작해서 점점 비중을 높이는 거죠. 에이치비엠은 더 폭발적으로 커질 거예요. 지금은 시작 단계거든요. 앞으로 모든 인공지능 칩에 에이치비엠이 들어갈 겁니다. 자체 칩도 계속 확대될 거고요. 내년엔 갤럭시 폰의 절반에 엑시노스가 들어가고 그 다음엔 더 늘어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게 선순환을 만들어요. 파운드리 가동률이 오르면 수율이 좋아지고 수율이 좋아지면 더 많은 주문이 들어오고 주문이 늘면 가동률이 더 오르고 계속 돌아가는 거예요. 여기에 한 가지 더 있습니다. 환율이에요. 지금 원달러 환율이 천사백 원 넘어요. 환율이 높으면 수출 기업한테 유리합니다. 삼성전자 매출의 팔십 퍼센트가 해외에서 나오거든요. 환율이 백 원 오르면 삼성전자 영업이익이 일조 원 늘어난다고 해요. 지금 환율이 천사백 원이니까 천이백 원이었던 작년보다 이조 원 더 벌 수 있는 겁니다. 모든 조건이 삼성전자한테 유리하게 돌아가고 있어요. 십 년 만에 처음입니다. 삼성만 잘 되는 게 아니에요. 경쟁사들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먼저 중국을 보세요. 중국 반도체 회사들이 지금 어떻게 되고 있는지 아십니까? 미국한테 제재를 받고 있어요.
미국이 중국한테 최첨단 반도체 장비를 못 팔게 막았습니다. 그러니까 중국 회사들은 최첨단 칩을 못 만들어요. 칠 나노까지는 만들 수 있는데 그 이상은 못 만드는 거예요. 삼성은 이 나노를 만들고 있습니다. 중국보다 네 세대나 앞서요. 기술 격차가 점점 벌어지고 있어요. 중국이 따라잡을 수 있을까요? 어렵습니다. 장비가 없으면 못 만들어요. 장비를 자체 개발하려면 십 년은 걸립니다. 그 사이에 삼성과 대만은 계속 앞으로 나가요. 중국은 뒤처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일본은 어떨까요? 일본도 반도체 굴기를 외치고 있어요. 라피더스라는 회사를 만들어서 이 나노에 도전하겠다고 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냉정해요. 라피더스는 아직 양산도 못하고 있습니다. 삼성은 이미 양산하고 있는데 말이죠. 게다가 일본은 경험이 없어요. 메모리 반도체는 예전에 잘했는데 시스템 반도체는 한 번도 제대로 해본 적이 없습니다. 반도체는 경험이 중요해요. 수율을 맞추려면 수천 번의 시행착오를 거쳐야 합니다. 일본은 그 경험이 없는 거예요. 삼성은 십 년 동안 실패하면서 경험을 쌓았습니다. 그게 지금 자산이 되고 있어요. 대만은 어떨까요? 대만이 가장 위험합니다. 지정학적 리스크가 있거든요. 중국이 대만을 넘볼 수 있다는 거죠. 만약 대만에 문제가 생기면 전 세계 반도체 공급망이 마비돼요. 그래서 미국이 난리예요. 대만 의존도를 줄여야 한다고 아우성입니다. 애플도 엔비디아도 전부 같은 생각이에요. 그럼 어디로 가야 할까요? 한국입니다. 삼성전자죠. 미국 정부도 이걸 원해요. 최근에 미국이 반도체 지원법을 만들어서 삼성한테 돈을 주겠다고 했습니다. 미국에 공장 지으면 지원해 주겠다는 거예요. 삼성이 텍사스에 이백억 달러짜리 공장을 짓고 있어요. 이백억 달러면 삼십조 원입니다. 엄청난 투자죠. 미국 정부는 이 투자를 환영합니다. 왜냐고요? 대만 리스크를 줄일 수 있으니까요. 고객사들도 마찬가지예요. 애플은 미국 회사니까 미국에 있는 공장에서 칩을 받고 싶어 해요. 삼성 텍사스 공장이 완성되면 애플 물량이 대거 들어올 가능성이 큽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삼성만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메모리도 만들고 파운드리도 하고 패키징도 하는 회사는 삼성밖에 없어요. 대만 회사는 파운드리만 합니다. 중국 회사는 기술이 딸리고요. 턴키 솔루션이라고 부르는데 설계부터 제조, 패키징, 테스트까지 전부 한 곳에서 해주는 거예요. 고객사 입장에서는 편합니다. 여러 회사 돌아다닐 필요 없이 삼성 한 곳에서 다 해결되니까요. 특히 인공지능 칩은 메모리랑 붙어 있어야 해요. 에이치비엠을 칩 위에 쌓아야 하거든요. 삼성은 메모리도 만들고 칩도 만드니까 이걸 한 번에 해결할 수 있습니다. 엔비디아가 관심을 보이는 이유가 이거예요.
대만에서는 칩만 만들고 에이치비엠은 따로 사서 따로 붙여야 합니다. 삼성은 한꺼번에 해주니까 편한 거죠. 경쟁사들이 무너지는 동안 삼성만 홀로 올라서고 있어요. 중국은 제재로 막혔고, 일본은 경험이 없고, 대만은 리스크가 큽니다. 소거법으로 봐도 삼성밖에 없어요. 자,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삼성전자에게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다시 한번 보세요. 대만 회사의 오만함이 문을 열어줬어요. 가격을 사십 퍼센트나 올리는 바람에 고객사들이 고개를 돌렸습니다. 삼성 파운드리 가동률이 올라가고 있어요. 애플, 엔비디아, 테슬라, 닌텐도 물량이 쏟아져 들어오고 있습니다. 십 년 적자 끝에 드디어 흑자가 보여요. 자체 칩으로 원가를 절감합니다. 퀄컴한테 주던 칠조 원을 아낄 수 있어요. 갤럭시폰 이익률이 확 올라갑니다. 메모리 반도체 가격이 폭등하고 있어요. 인공지능 수요로 디램과 낸드 가격이 오십 퍼센트 넘게 올랐습니다. 에이치비엠 시장이 폭발하고 있어요. 내년 시장 규모가 이십조 원입니다. 삼성이 절반을 먹을 수 있어요. 모든 게 동시에 일어나고 있습니다. 따로따로가 아니라 한꺼번에 터지고 있어요. 시너지가 무섭습니다. 경쟁사들이 무너지고 있어요. 중국은 제재, 일본은 경험 부족, 대만은 지정학 리스크, 소거법으로 봐도 삼성밖에 없습니다. 이 모든 게 합쳐지면 어떻게 될까요? 내년 삼성전자 영업이익이 구십칠조 원이에요. 올해보다 두 배 늘어나는 겁니다. 십 년 만에 최대 실적이에요. 진짜 그럴까? 의심하실 수도 있어요. 당연합니다. 십 년 동안 속았는데 또 믿기 어렵죠. 하지만 이번은 달라요. 십 년 전에는 희망사항이었습니다. 언젠가는 되겠지? 막연한 기대였어요. 실제로는 계속 적자였죠. 지금은 현실입니다. 물량이 실제로 들어오고 있어요. 엑시노스가 실제로 양산되고 있습니다. 메모리 가격이 실제로 오르고 있어요. 숫자로 증명되고 있습니다. 사 분기 실적을 보세요. 이미 개선되기 시작했어요. 더 중요한 건 추세예요. 일회성이 아니라 구조적 변화입니다. 인공지능 시대가 시작됐어요. 앞으로 십 년은 인공지능 시대입니다. 인공지능은 메모리를 먹고 살아요. 칩도 필요하고 에이치비엠도 필요합니다. 누가 이걸 다 만들 수 있을까요? 삼성밖에 없어요. 십 년 동안 싸운 게 헛되지 않았습니다. 욕먹으면서도 포기하지 않았어요. 수십조 원을 태웠습니다. 주주들이 욕했고 직원들이 지쳤어요. 하지만 버텼습니다. 그게 지금 꽃을 피우고 있어요. 역전극이 시작됐습니다. 십 년 동안의 설움을 한 방에 뒤집는 드라마가 펼쳐지고 있어요. 당신이 투자자라면 이걸 놓치지 마세요. 십 년에 한 번 올까 말까 한 기회입니다. 당신이 투자자가 아니라도 지켜보세요. 포기하지 않은 자가 어떻게 역전하는지 보여주는 산 증거니까요.
내년이면 모든 게 명확해질 거예요. 삼성전자가 다시 무서운 회사로 돌아옵니다. 십 년 동안의 침묵이 끝나고 반격이 시작돼요. 지금 이 순간에도 화성 공장에서는 밤낮 없이 칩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세계 최고들이 그 칩을 받아가려고 줄을 서고 있어요. 역사는 지금 다시 쓰이고 있습니다.